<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은 문제를 잘 읽고 그거에 맞는 조건에 맞춰서 문제를 풀면 돼. 자, <laughs> 당연한 얘기를 했다, 그치? 20번 문제 한번 볼게. 자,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 A에 대하여 X가 A의 원소면 10 빼기 X도 A의 원소이다를 만족하는 집합 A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고, 요 문제는 각종 문제집에 거의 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문제 어떻게 접근하는지 잘 보도록 합시다. A는 공집합이 될 수는 없대. 자연수는 뭐부터 시작이지? 1부터 시작이지. 즉 X가 1부터 시작이니까 A에 1이 들어간다면 1이 있으면 A에 1이 있으면 뭐도 있어야 된다? 9도 있어야 된다고. 자, X에 이번에 9를 넣어볼까? 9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된다? 1이 있어야 된다고. 10 빼기 9는 1이니까. 즉 1하고 9는 같이 들어가야 된다고. 1이 들어가면 반드시 9가 있어야 되고 9가 들어가면 반드시 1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야. 자, A에 2가 있으면 뭐가? 8이 되지. 2가 있으면 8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반대로 8이 있으면 8 넣으면 2가 되지, 그치? 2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즉 2가 있으면 8이 있고 8이 있으면 반드시 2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2하고 8하고는 짝지라는 그런 얘기지. X에 3이 들어가면, 그 A의 원소에 3이 들어가면 A에 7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지. 7이 들어가면 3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3하고 7하고 짝지라고. 4가 들어가면 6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지. 6이 들어가면 4, 그러니까 4하고 6은 4가 들어있는데 6이 없으면 안 된다는 그런 얘기야. 4가 들어가면 6이 들어가지, 그치? 자, 5가 들어가면 그냥 5는 5. 그 다음에 11 같은 건 안 되겠지, 그치? 왜냐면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A라는 집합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1이 들어가면 반드시 9는 있어야 된다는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요게 한 몸, 요것도 한 몸, 요것도 한 몸, 요것도 한 몸, 요거는 지 혼자 한 개. 그래서 총 몇 개? 원소가, 그러니까 1, 9가 짝, 2, 8이 짝, 3, 7이 짝, 그 다음에 4, 6이 짝, 그 다음에 5 혼자 짝. 그래서 원소가 이렇게 5개 있다고 보면 된다고. 그럼 이 5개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이니까 2의 5승계가 된다고. 근데 문제에서 공집합을 빼라고 했으니까 한 개를 빼야 된다고, 공집합. 그래서 31개. 정답은 4번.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면, A에 1이 들어가면 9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2가 들어가면 8이 반드시 들어가고, 요런 것들 된다고. 1 들어가면 9가 있고, 2 들어가면 8이 있고, 8 들어가면 2가 있고, 9 들어가면 1이 있고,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31개 있다는 그런 얘기야. 자, 21번. 집합 A는 1, 2, 3에서 100까지가 있고, 부분 집합 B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때 B의 부분 집합의 개수의 최소값을 구하는 그런 문제네. 자, 만약에 A라는 원소가 B에 속하면 A 더하기 1도 B의 원소라고. 무슨 말인가? 95가 들어가면 지금 B에 지금 95가 들어갔다, 그치? 95가 들어가면 누가 들어가야 된다? 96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 다음 96이 들어가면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 97이 들어가야 된다고. 97이 들어가면 97 더하기 1도 들어가야 된다고. 98. 자, 98이 들어가면 98 더하기 1도 있어야 된다고. 자, 99가 들어가면 99 더하기 1도 있어야 된다고. 일단 B는 요게 확보고 나머지는 조건이 없으니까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서 요게 최소값이 되게 되겠지. 그래서 요걸 구하러 가면 이게 답인데, 근데 이게 B의 부분 집합의 개수의 최소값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의 6승이 되겠지, 그치? 원소의 최소값은 6개야 된다, 그치? 자, 22번. 자연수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한다. 자, 자연수니까 뭐부터? 1부터다, 그치? 그러니까 1이 들어가면 12가 들어가야 된다고. 똑같은 12가 들어가면 1이 들어가고, 아까 20번하고 똑같은 문제지. 2가 들어가면 X에 6이 반드시 들어와야 된다고. 6이 들어가면 2가 들어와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2하고 6하고 짝이라고. 3이 들어가면 4가 되지. 3이 있으면 반드시 4가 있어야 되고, 4가 있으면 3이 있어야 된다고. 5는 안 돼. 왜냐면 자연수 전체라고 했는데 5가 들어가면 임마 2.4가 되잖아. 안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되겠네. 그래서 될 수 있는 거는 모든 원소의 합이잖아. 1, 2, 3, 4, 6, 12가 되게 되겠네.
자, 다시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랬다, 이거. 자연수 전체의 집합의 부분 집합이 다음 조건을 만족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해서 원소가 총 몇 개? 여기 세트고 여기 세트고 여기 세트라서 3개라서 부분 집합의 개수는 총 2의 3승개에서 8개가 나온단 말이야. 8개 중에서 합이 최대값이니까 이게 다 들어간 게 최대값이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1, 12, 2, 6, 3, 4 이게 다 들어간 게 최대값이 되게 되겠지. 이걸 다 더하는 문제니까 13, 15, 21, 24, 28이 정답이 되게 되겠네. 이해가 가나? 좀 어렵나? <laughs> 그러니까 XX가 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지금 X가 될 수 있는 거를 설명할게. 지금 이게 짝이랬잖아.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공집합이 될 수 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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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에 들어가는 1, 2가 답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들어간 거 3, 4가 답이 될 수도 있고, 요게에 들어간 거 6, 12가 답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1, 2하고 3, 4 같이 들어간 거 1, 2, 3, 4가 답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1, 2하고 6, 12가 같이 들어간 거 1, 2, 6, 12가 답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같이 들어간 거 3, 4, 6, 12가 답이 될 수도 있고, 세 개 다 같이 들어간 거 1, 2, 3, 4, 6, 12가 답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나오지. 그 중에 합이 최대인 건 요거겠지. 원소의 합이. 정답은 5번.